휴식 공간 쉼터가
저 앞으로 서보세요. 앞으로 서보세요. 촬영해.
앞에 서보래요, 목사님. 일로 와보세요. 휴식이 아니라 스트레스 받는 음악이 나오다. 난 저런
여기 충남 보령에 오니까 공기가 좋아요, 안 좋아요?
좋아요.
너무 좋죠?
네.
목회하시면서 받았던 스트레스들이 한 방에 다 날아가는 것 같으죠?
네.
네, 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네. 네. 고맙습니다. 네, 촬영이 잘 됐어요. 고맙습니다. <laughs> 촬영이 너무 잘 됐어요.